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베림볼로 한번 볼 텐데, 데라이바 가드에서 상대가 이렇게 뒤로 누우면서 방어할 때 상대 어, 벨트 잡은 상태에서 예, 옆구르기 하면서 무릎으로 상대의 상체에 눌러주고요. 예, 옆구르기 하면서 상대 다리 잡아주면서 아래로 쭉 내리면서 예, 백 테이크 하면 되겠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보시면은 데라이바 가드에서 이렇게 예, 백 테이크 하려고 할 때 상대방이 뒤로 누우면은 벨트 잡은 상태에서 예, 옆돌기, 옆구르기 하면 되는데, 예, 상대방 다리랑 뭐 골반 잡고서 아래로 내려주면서 어, 백을 잡으면 되겠습니다. 뭐 이제 좀 어려운 기술인데요. 요즘은 뭐 너무 쓰는 분들도 많고 어, 알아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. 어, 체육관 가셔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